다섯 번째, 음운의 축약, 탈락, 첨가할게. 우리가 앞에 뭐 배웠니? 음운의 교체를 배우는 거야. 교체는, 자, 음운의 교체. 우리 음운 변동을 배우고 있다. 음운 변동이 뭐니? 음운과 음운이 만나가지고 달라지는 거야. 거기에서 대표적으로 교체를 배웠어요. 교체를 배웠는데 교체는 다섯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음절의 끝에는 몇 가지만 소리 난다. 다섯 가지만 소리 나는 거야. 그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었어. 그 음절 끝소리 뭐? 가느다라 물방울 다섯 개 바뀌는 거. 그리고 이제 비음하고 비음화 배웠고, 그리고 세 번째 유음화를 배웠지. 비음은 뭐야? 니은, 미음, 이응. 유음은 리을. 그리고 네 번째 구개음화. 디귿, 티귿이 이를 만나가 지읒, 치읒으로 바뀌는 거. 다섯 번째 된소리 되기를 배웠다. 요게 다 교체에 해당되는 거야. 교체에 해당되는 걸 배웠고요. 이제 축약, 탈락, 첨가. 교체를 배웠고, 음운 변동 크게 교체, 두 번째 자 축약, 세 번째 탈락, 네 번째 첨가 이렇게 되거든. 자, 요렇게 배웠거든. 요렇게 이제 교체 하나 배웠고 요 세 개를 지금 배울 거야. 축약은요, A하고 B가 만나서 C가 되는 거야. 두 개가 이제 하나로 줄어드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국화 이렇게 하면 국, 기역, 우, 기역, 히읗, 와 이렇게 다섯 개였지, 그지? 근데 소리가 국, 화 이렇게 나. 기역, 우, 키역, 와 이렇게가 네 개로 하나 줄어들었지. 그런데 기역하고 히읗이 만나가지고 키역으로, A하고 B가 만나 시옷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게 음운 축약이야. 두 어문이 합쳐져서 하나의 어문으로 줄어 소리 나는 현상이야. 소리 나는 현상을 자, 우리는 축약이라 그럽니다. 자, 자음 축약은요, 다른 말로 거센 소리 대기라고 합니다. 거센 소리 대기라고 하고요. 우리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을 만나면 거센 소리인 키역, 티귿, 피읍, 치읒으로 소리 나는 현상을 우리 거센 소리라고 해가지고 아까 금방 얘기했던 국화, 많다, 많다, 히읗하고 디귿이 만나가 티귿, 잡히다, 옳지 이런 것들이 자음 축약에 들어가고요. 모음 축약은요, 두 모음이 만나가지고 하나의 모음으로 되는 거야. 봐, 사이, 아고 이. 자, 사이 할 때 이 이자 음가 있다 없다. 음가 없어요. 그래서 합체시키는 거야. 합체하면 세.
보이다, 이 음가 없지? 배다. 누이다, 이 음가 없지? 니다. 또 있잖아. 또 얘가 뭐 있냐면 가지어 하면 가져. 이런 거. 오하고 아, 와. 나눠보면 돼. 가지어. 이런 거 나눠보면 돼. 나눠보면 가지어로 나눠지잖아. 그지? 이하고 오로 나눠지잖아. 그지? 그러면 축약된 거야. 축약된 거고요. 그 다음에 어문 탈락은요. 두 어문이 만나가지고 하나의 어문이 없어지는 거야. 사라지는 현상, 사라지는 현상이고. 아, 이런 거 다 있잖아. 이거 기본형 생각해야 돼. 어문 탈락도 기본형 생각해야 되고. 자, 자음 탈락은 뭐가 있냐면 리을 탈락하고 히읗 탈락이 있어요. 리을 탈락은 리을로 끝나는 형태소하고 다른 형태소가 만났을 때 리을이 없어지는 거야. 울다에 는이 만나니까 우는, 우니 이렇게. 울다에 니가 만나니까 우니. 버들나무에 버들하고 나무에 만나니까 버드나무. 바늘에 질이 만나니까 바느질. 이런 것도 있어. 달 플러스 달이 하면 얘가 다달이. 날 플러스 날이 하면 나날이. 솔 플러스 나무, 소나무. 말과 소, 마소. 아드님, 따님 다 리을 탈락이야. 근데 얘 리을 탈락은요. 적을 때도 이렇게 적어요. 적을 때도 이렇게 탈락된 상태로 적어요. 표기에 반영한다. 여기는 표기에 반영하고 적을 때도 이렇게 적는다는 거고, 히읗 탈락은요. 히읗으로 끝나는 어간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나 접사를 만나요. 어미나 접사를 만나면 히읗이 그냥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적을 때 이렇게 적으면 안 돼. 나아서 할 때 나아서 이렇게 적고요. 적을 때는 어떻게 적을까요? 나아서 이렇게 적어야 되고, 쌓이다, 쌓이다 적을 때는 발음은 이렇게 하고 적을 때는 이렇게 적어야 돼요. 그게 표기에 미반영. 적을 때 이렇게 탈락한 형태로 적으면 안 된다는 거고, 모음 탈락 뭐 생각해야 돼? 기본형 생각해야 되고. 자, 가하고 서는요. 가하고 우리 가, 서, 가는 아탈락.
서는 어 탈락. 무조건 하나 있어요. 무조건 하나 있고요. 아와 어로 시작하는 어미와 결합할 때 아, 어가 탈락하는 현상이고, 아, 어 탈락. 이거 다른 말로 동음 탈락이야. 같기 때문에 탈락하는 거야. 같은 음이 반복되어 나오기 때문에 탈락하는 거야. 가, 아, 서. 아, 아 두 개지. 그래서 아 하나만 남기고 탈락시키는 거고. 건너, 어서니까 어, 어 두 개야. 그래서 어를 하나 탈락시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으 탈락이 있는데, 자, 으가요. 어로 끝나는 어간이요. 어간이 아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만나면 어가 소리 안 나는 거야. 고프다의 아스가 만나면 고프, 고파서지, 그지? 서, 어서, 서서. 으가 없지. 쓰다. 쓰다지, 기본형. 그럼 이 어가 없잖아. 기본형 생각하라고. 기본형이 고프다잖아. 고픈데 이 어가 없어졌잖아. 그러면 으 탈락이 했구나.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음운 첨가는요. 두 어문이 만날 때, 자, 하나가 새로 생겨나는 거야. 일단에다 두 어문이 만나면서, 자, 여기 원래 없던 어문이 덧붙는 현상인데, 자, 우리 일단 있잖아. 뭐가 하냐면 합성어나 파생어라는 거야. 합성어나 파생어야 된다는 것은 이렇게 논일, 맨입, 얘는 합성어거든. 합성어라는 것은, 자, 어근, 어근이야. 둘 다, 아, 이거 논일이 이렇게 적어야지. 그지? 논하고 일, 둘 다 있잖아. 둘 다 뜻을 가진 거야. 이렇게 갈라지게 되고, 얘는 파생어야. 매는요, 별 뜻이 없어. 근데 이렇게 나눌 수 있어야 돼. 일단 나누어지는 말이고, 그리고 밑에 받침이 있어야 돼. 자, 앞말이요. 앞말이 앞에 논일 할 때 이렇게 날랐지, 그지? 앞말이 받침이 끝나야 돼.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이잖아, 그지? 이나, 이, 야, 여, 요, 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시작되는 말이 오면 이게 이제 니은이 첨가해서 이는 니, 냐, 녀, 아, 이야, 아이고야, 여, 여기 요다, 요, 요, 뇨, 뉴로 발음되는 거야. 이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니은이 첨가, 논일, 이거, 맨입, 이렇게 발음되는 거야. 이렇게 나눠지, 그지? 솜이불. 이거 이렇게 발음하면 안 돼. 연음시켜 솜이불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얘가 실질 형태소잖아. 연음하면 안 돼. 이게 연음되려면 뒤에 오는 게 형식 형태소라. 얘가 뒤에 오는 얘가 형식 형태소라 해야 되는데 얘는 이불이나 입이나 다 실질 형태소잖아. 그러니까 연음시키면 안 되고요. 니은 첨가를 시켜야 되는 거야.
자, 축약하고 탈락하고 구분요. 축약 같은 건 여기 A, B가 두 개 합쳐져가 C로 바뀌는 건데 탈락은 A, B가요. B가 탈락하고 A만 하나만 남는 거야. 이게 탈락이고요. 좋고 같은 경우는 히읗하고 기역이 만나가지고 키역이 되었지. 요게 축약이고요. 좋아는요. 히읗 소리가 그냥 없어졌지. 얘가 탈락인 거야. 앓고 축약이지, 그지? 알아, 히읗이 탈락하고요. 리을이 연음된 거잖아. 이게 탈락이지, 그지? 그러면 옆에 어문 탈락 현상이 일어나는 단어를 동그라미 하래요. 자, 국화는요. 기역하고 히읗이 만나가 키역이 되잖아. 축약이고, 배다, 보이다가 합치한 거지. 얘는 축약. 얘도 축약. 낳다, 나 히읗하고 디귿이 만나가지고 축약되고, 쌓이다, 뭐가 히읗 소리가 없어지지. 얘가 탈락이지, 그지? 한여름 뭐가 일어나니? 한여름 니은 첨가가 일어나지, 그지? 밭일. 자, 밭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있잖아. 음절이 껴소리 적용시킨다. 음절이 껴소리 붙여 먼저. 그 다음에 자음을 끝났지. 이지, 그지? 그러면 자, 니은 첨가하고 순서가 음절이 끝소리, 그 다음에 니은 첨가. 그 다음에 이 니은 때문에 앞에 디귿이요. 비음화가 일어나는 거야. 밭일. 이렇게 비음화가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 가자. 우리 선생님이 하나씩만 해볼게요. 하나씩만 예를 들어가지고 따님. 자, 리을이 탈락되지. 리을 탈락은 표기에 반영한다. 발음 따님이고 리을 탈락했지, 그지? 그리고 자, 얘는 넣어라. 넣어라. 적기는 이렇게 적고 발음은 넣어라. 히읗 탈락이지, 그지? 이거 둥근 할 때 둥근. 발음도 둥근 리을 탈락이지. 옆에 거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런 거 있지. 요런 거 두 개. 우리 두 개 발음 못하지. 이런 걸 뭐라 그래? 하나만 발음하지, 그지? 하나만 발음하는 거. 이걸 자음군 단순화라 그래요. 뭐라 그런다고요? 자음군 단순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음군 단순화라 그러고요. 그래서 어떻게 발음한다고? 늑, 목, 삭 이렇게 발음합니다. 능, 목, 삭 이렇게 하나만 발음하는 거지, 그지? 우리 자, 리을 기역은요. 그냥 하나를 쓸 때는 기역으로 발음하지. 근데 기역 앞에서는 뭘로 발음한다고? 리을로 읽고. 자, 리을 비읍은 리을로 발음해요. 늙다. 근데 얘네들은요. 비읍으로 발음하지. 밥, 넓, 넓죽하다, 넓적하다 이런 거 비읍으로 발음하지. 그러면 어떻게? 밟다, 자, 이렇게 발음하지. 여기는 어떻게 해요? 넙. 그리고 비읍 다음에 된소리 쭉. 기역하고 히읗이 만나가지고 거센소리 카, 다 이렇게 발음하지. 나머지 다 해보시고요. 옆에 이제 건너다에 어서가 붙으면 우리 건너서지, 그지? 발음도 건너서 뭐가 없니? 어가 두 개였는데 어가 하나 없네. 어 탈락이 되고요. 자, 섰다 해볼까? 우리 표기는 어떻게 해요? 섰다. 자, 일단 어 탈락이지. 발음 어떻게 해요? 쌍시옷 발음 안 되지. 대표음이 디귿이지. 디귿 다음에 된소리 이렇게 되지. 자, 쭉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축약이다, 그지? 기역하고 히읗이 만나니까 낙하, 그리고 지읒하고 히읗이 만나니까 젖히다 이렇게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합체시키는 거 모음 축약이야. 어떻게 해요? 덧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하고 어가 하면 여가 되지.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첨가야. 첨가인데 우리는 니은 첨가 배워서 우리 시옷 첨가는 안 배웠기 때문에 선생님 시옷 첨가는 선생님이 해줄게요. 이거 솜이불 이렇게 나가지고 여기 솜이불 요렇게 식용유 이렇게 나누지, 그지? 들릴 이게 왜 두 개일까요? 아, 들 니은 첨가 됩니다. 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앞에 리을이잖아요. 이 리을의 영향으로 유음화가 한 번 더 일어나요. 그러니까 두 번 일어난다는 거야. 이제 자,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건 사이소리 현상인데 요렇게 사이소리 현상은 지금 안 배울 거야, 선생님. 그래서 그냥 적어줄게. 뱃머리. 그리고 여기도 깻잎, 시옷이 들어온 거지, 그지? 깻잎. 그리고 냇물. 자, 나머지 요런 거 다 있잖아. 된소리 일어날 환경이 아닌데 된소리가 일어나거든. 요거는 왜 그러냐면 사이소리 현상 때문인데 사이소리 현상은 지금 안 배울 거야. 그냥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발음을 적어줄게. 초점. 내과, 봄비. 자, 사이소리 현상 일어나는 것들인데 등불. 사이소리 현상 때문에 된소리가 나는 거야. 산길. 그 다음에 뒤로 넘겨가지고 자, 우리 이제 크게 우리가 크게 우리 교체, 선생님 요거 했는 거 요거 보고 하자. 여기 봐. 크게 교체 요거 다 했잖아. 요 다섯 개 다 교체에 들어가고 축약, 탈락, 첨가야. 음절이 끝이 규칙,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된소리 대기가 어디에 들어간다? 교체에 들어가는 거야. 크게 적는 거야. 봐. 못한, 일단 디귿으로 바뀌었지. 그러면 교체가 되지. 음 끝이니까. 음 끝이니까 교체가 되고 디귿하고 히읗이 만나가 축약이 되었어요. 자, 가랑잎.
여기 뭐 있니? 피읖이 비읍으로. 일단 뭐야? 제일 먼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있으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 하고 난 다음에 첨가하고 난 다음에 첨가시키고 난 다음에 비음한지 유음화 일어나야 되는지 아니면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야 되는지 그 다음에 해. 알았지? 그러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부터 적용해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교체고요. 그리고 이 이응자는 음가 없지. 음가 없는데 니은이 들어왔으니까 뭐가 되니? 첨가가 됩니다. 첨가가 되고, 자, 보이는 배는 합체했다. 그러면 축약이지. 자, 우리 하나 밑에 한번 밑에 이거는 값지다. 비읍 시옷이 비읍 하나뿐이잖아. 요건 어디에 들어가? 자음군 단순화거든. 자음군 단순화는 하나가 없어졌잖아. 그러면 탈락이 되는 거지. 비읍 시옷 중에 시옷이 없어졌으니까 탈락이지, 그지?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야. 자, 우리 물약 해볼까? 물약은요, 이렇게 잘라지. 일단 뭐가 일어나? 물약 첨가가 일어나지. 니은이 붙어가지고 첨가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리을의 영향으로 물약 유음화가 일어났지. 유음화는 어디에 들어가? 교체에 들어가지. 그치? 이런 식으로 자 해보세요. 음끝 제일 먼저 음끝 적용하고 난 다음에 합니다. 나머지 거 적용합니다. 자, 낱낱이 잘해봐요. <laughs> 잘해보자. 자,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고, 그 다음에 줄이는 거야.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줄이면 어떻게 해요? 쐈다. 이렇게 되고, 요런 거 4번 같은 거는 요렇게 줄일 수도 있고 뒤에도 줄일 수 있어. 앞에 걸 줄이면 요런 두 개를 줄이면 합치하면 쓰, 어. 뒤에 거 줄이면 앞에 거는 그대로 있고 쓰여. 이렇게 되지. 요거도요. 4번처럼 한다. 요것도 4번처럼. 그 다음에 자, 우리 자, 밑에 봐봐. 값지다는 것은 이렇게 소리 나지. 값지다, 그지? 그럼 두 개 있다가 하나밖에 없지. 이런 건 어디에? 자음군 단순화에 들어가는 거야. 여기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둥근에 하나씩만 예를 들어줄게. 자, 이거 끓이다 같은 건 소리가 어떻게 나? 끓이다 이렇게 히읗 소리가 사라졌지. 그러면 여기 들어가야지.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 리을 탈락 중에 용언의 리을, 그러니까 다자로 끝나는 거, 리을 받침에 니은, 미음, 시옷, 오가 올 때 어미가 탈락하는 거. 자, 용언에 용은 둥글다지, 그지? 둥글다에 니은이 왔어. 용은 둥글다, 둥글다에 니은이 오니까 이 리을이 없고 둥근이 되겠지. 그럼 얘가 여기 들어가는 거야. 이번 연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새로운 단어를 만들 때, 새로운 단어 만들 때, 자, 아드님 같은 아들에다가 님이잖아, 그지? 아드님 새로운 단어 만들지, 그지? 만들 때 리을이 없어졌지. 그럼 얘는 리을 탈락 중에 여기 들어가는 거야. 전체 해보세요. 자, 요런 거 뭐야? 읽다 이런 건 뭐야? 자음군 단순화에 들어가는 거지. 자음 받침이 겹받침인데 없어지는 건 자음군 단순화야. 그 다음에 이제 김치를 우리 기본형 생각하다 했지. 담그다지, 그지? 담그다 없지. 그럼 탈락 여기 들어가는 거야. 1번 들어가는 거고. 자, 가서 가아야. 얘 무조건 동음 탈락이야. 여기 들어가는 거야. 여기 전체보다 기본형 생각해서 해보자. 그리고 여기에 봐. 쓰였다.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뒤에 이렇게 줄일 수 있지. 그럼 축약. 그 다음에 얘가 어 없지. 탈락. 이런 식으로 뜨 이게 둘이 합체했지. 합체했으면 축약이지, 그지? 이게 전체 해보고 여기까지 해봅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